네, 봉쇄 삼십오 일째 되는 날이고 방범 구역으로 풀려서 집 근처는 외출이 가능해서 동네 남경서로 주변을 한번 다녀보았습니다. 어, 여전히 문이 닫힌 상태고 지금 와이마이, 네, 배달만 가능한 상태고요. 저렇게 보시면 배달 주문이 많이 되어서 패킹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문이 닫힌 상태고 기념 사진도 찍어 보았고요. 타코벨 그리고 뭐 라바자 등등 네, 전체 배달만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난징시루 역이고요. 저렇게 철문으로 막아 놓았고 주변을 보시면 문을 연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기 멀리 보면은, 어, 배달원들이 모여 있어가지고 저도 한번 가까이 다가가서 네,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아, 저기 다 배달원이에요.
어, 네, 저렇게 배달한 것을 포장을 해놓고 배달원에게 건네주고 있고요. 쭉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먹거리도 많고 번화가인데 네, 정말 사람도 없고 문도 다 닫혀 있고 조용합니다. 저기 보시면 매너 카페가 있는데 네, 매너 커피샵이거든요. 문이 열려 있어서 가보니까 저기도 네, 배달 주문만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어, 길, 길을 막은 곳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 난징시루 스타벅스, 네, 아시아에서 제일 큰 스벅도 보이고요. 네, 이렇게 진짜 한적합니다. 이렇게 길을 막아놓은 곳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동네지만 조심스럽게 산책을 다녔습니다. 정말 간만에 외출한 거라 햇빛도 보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냥 밖에 나와서 햇빛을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지원하는 물건도 오고요. 일 층 저희 로비에 한 박스가 또 도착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한 물품이 왔고 정부 야채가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그래서 야채 샐러드도 해먹고 또 미나리도 있어가지고 미나리 애호박 전도 했는데 맥주랑 마시니까 정말 꿀맛이었어요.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어떤 날은 한 달 반 넘게 어, 친구와 못 만나니까 화상 채팅으로 해서 같이 술도 마시고 저녁도 먹으면서 수다도 떨고 네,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짠! 저는 맥주를 마시고 짜자잔. 아, 맛있겠다. 와인이지?
집에서 맛있는 안주거리도 만들고 맥주도 마시고 짠도 하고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정부 구호품이 도착했습니다. 설탕, 소금, 조미료가 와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동네 편의점도 가보았는데 완전히 오픈하진 않고 한 사람 한 사람씩 줄을 서가지고 필요한 것을 말하고 살 수 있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네 이탈리안 피자집인데 여기도 오픈하진 않고 배달만, 네, 주문 배달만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길거리 곳곳을 보면은 철문으로 이렇게 막아놓은 곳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이렇게 제한된 구역도 많이 보였습니다. 이날 정말 오랜만에 나온 거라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날씨도 정말 정말 좋았어요. 햇빛도 쨍쨍하고 그래서 동네 곳곳을 돌아다녀 보았습니다. 항상 사람이 북적했던, 어, 정안사 시 중심인데, 어, 이렇게 한적하고 길가를 다 막아놓아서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저렇게 중간에 보시면 도로도 막아놓은 곳이 많이 보였습니다. 쭉 돌아보고 보면은 배달원밖에 없어요. 근데 배달원도 굉장히 부족해서 배달도 힘들고 또 기분이 너무 좋아서 간만에 인증샷도 찍어보았습니다. 집에 오니 또 정부 물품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안 먹는 중국 반 가공품이 왔고 또 한약 그런 차도 왔어요. 그리고 단호에 먹는 네, 중국 음식도 도착했습니다. 헐, 다음날 나가보니까 원래 집 근처는 외출이 가능한데 철문으로 아예 문을 막아놔서 외출도 불가하게끔 네, 지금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철문으로, 철문으로 완전 막아놨어요.
그리고 미용실도 갈 수가 없어서 동네에서 이렇게 머리를 잘라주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건 제가 동영상 퍼온 건데 계속 봉쇄가 연장되면서 너무 강압적인 봉쇄로 인해서 주민들이 불만과 함께 지금 시위를 벌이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오늘 또 일 층 로비에 정부 구호 물품이 도착했습니다. 네, 전부 야채랑 과일이고요. 버섯이 종류가 와, 네다섯 개예요. 버섯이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열심히 버섯전도 부치고 버섯 덮밥도 해먹고 버섯으로 이것저것 반찬도 만들어 놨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네, 버섯을 너무 많이 받아서 냉장고가 꽉 차가지고 방금 버섯으로 반찬을 만들어 놨습니다.
버섯국도 만들어 먹고 근데 먹다 보니까 다 버섯이라 너무 질리더라고요. 네, 매일은 아니지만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핵산 검사를 받고 있어요. 오늘도 핵산 검사를 받으러 내려왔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간격을 두고 줄을 서서 핵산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파트가 아니라서 이렇게 주차장 쪽으로 쭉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게 몇 번째 핵산 검사인지 핵산 검사 정말 그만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강아지를 키우는 주민들은 핵산 검사를 할 때마다 강아지를 데리고 나와서 같이 산책을 시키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주민하고 또 경찰하고 좀 다투는 모습도 보이고. 네, 오늘은 또 중국 반가공품 된 그런 식품을 받았는데 무슨 고기류랑 소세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중국 이웃 주민이 저한테 먹어보라고 준 건데 맛있는 라면이에요. 안에 보면은 소스가, 라면의 소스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견과류도 받고 레모네이드도 또 배달시킬 때 같이 배달을 시켜줘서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레모네이드 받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행복한 일일 줄이야.
그리고 뭐 야채랑 중국 소스, 네, 맛있는 소스도 줘서 예, 굉장히 잘 먹고 있고요. 정말 좋아하는 홍차랑 또 견과류도 또 주고, 네, 이번에 저는 정말 좋은 이웃을 알게 돼서 그래도 정말 행복합니다.
이웃이 홍차랑 견과류를 줬습니다. 하루 견과. 아, 너무 좋아요. 와, 씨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해바라기 씨도 종류별로 받았어요. 네, 오리지널 맛하고 호두 맛, 카라멜 맛을 받아서 매일 또 홍차랑 같이 먹고 있답니다.
씨를 먹다 보면 계속 중독이 돼서 네, 이렇게 많이 먹었답니다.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데 떡이 없어서 쌀로 떡을 만들어서 만들어 먹기도 하고, 그리고 요새 많이 창 밖을 보는 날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전날은 하늘 구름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또 구름멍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네, 그리고 정부 구호품 우유가 왔습니다. 네, 이날은 비가 오는 날이라서 일 층 로비 안에서 핵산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강아지도 보이고요.
너무 귀여워요, 강아지. 그리고 저 대파가 떨어져서 주민한테 대파를 샀는데 와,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로비에 갖다 주었습니다.
파,
감사합니다, 주민.
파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 전이 땡겨서 새우 계란전을 부쳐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마트 앱으로 배달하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최근에는 그래도 배달이 가능하게 돼가지고 과일도 시켜 먹고 편의점에서 뭐 제가 좋아하는 군것질 거리를 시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지원받은 야채로 연어 구이와 함께 야채 샐러드를 만들어 먹었고, 네, 또 정부 물품이 도착을 했어요. 이번엔 또 뭘까요? 짜자잔. 아, 네, 또 말린 버섯이에요. 버섯은 좀 이제 그만. 이것도 버섯이에요.
어, 또 버섯입니다. 또 말린 버섯.
음, 네.
아, 또 뭐지?
그리고 아, 참기름이 왔습니다.
아, 저 참기름 필요했는데 참기름이 왔어요.
제가 참기름이 떨어져서 정말 사고 싶었는데, 어, 참기름이 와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참기름도 있고, 얘는 참기름도 있고, 아, 안 먹는 국수도 왔습니다.
네, 국수도 오고요. 그리고 주민한테 와인도 받았어요. 어, 와인도 너무 먹고 싶었는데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창밖을 보며 와인 한 잔 마시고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서 계속 하늘멍을 하고 있습니다. 와인과 딱인 연어구이와 멜론을 같이 또 먹었습니다. 그리고 새우도 만들어서 먹고요. 네, 그리고 중국 친구가 어느 날 사진을 보내더니 이거 살 거냐고 묻더라고요. 이게 뭔가 했더니 못 나가는 주민들이 아파트 단지에서 놀 수 있는 놀이기구였습니다. 네, 또 핵산 검사를 하는 날입니다. 핵산 검사를 다 하고 나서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동네 한 바퀴를 또 어슬렁 어슬렁 거렸습니다. 저기 백화점 앞에 보면은 철문으로 막아놨고요. 날씨는 좋고 거리는 횡하고 놀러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다 막아놨어요. 어슬렁 어슬렁 저희 집 뒤편 쪽을 나가보았습니다. 당연히 매장들은 문이 닫혀 있었고요. 음식점도 문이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나마 열었던 편의점도 문이 닫힌 것 같고요. 이런 건물 안에 상점도 다 닫혀 있는 상태랍니다.
어, 저번에는 여기 열었었는데 지금 닫아놓은 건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창 밖에 하늘을 보면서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하이에 계신 교민 여러분들 정말 모두 힘내시고요. 유월에는 정상적인 생활이 빨리 돌아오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네, 여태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